아유, 물산 주식을 사면 뭐 얼마나 살 수 있다고. 이번에 아버지가 차명으로 매집한 주식을 누구한테 증여하느냐가 중요하지.
아, 그래도 뭐 결국 성준이한테 증여하시지 않겠어요? 그 장자승계가 아버님 원칙이셨잖아. 아, 가만. 근데 왜 그런 장소를 하필 건설 쪽으로 보내셨을까? 응?
어데? 내가 보낸 거 아니다. 성준이 지가 가겠다 했다.
성준이가요?
네, 제가 건설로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어요.
아니 왜 험한 공사판 드나드는 건설이야 하필. 장가도 가야 할 애가.
요즘 애들 다 토건은 새마을운동 때나 하던 삽질이라고 싫어하던데. <laughs> 우리 장조카 취향 독특하네.
비싼 돈 들여서 유학까지 갔다 온 앤데 저도 뭐 무슨 생각이 있겠죠. 무슨 생각인지 드러나 보죠.
전자 쪽에는 훌륭한 인재가 많잖아요. 금융이나 유통에는 또 작은아버지랑 고모가 계시고요. 토건 사업이 왜 사양산업이 됐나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순양이 이만큼 클 수 있었던 건 할아버지가 사우디에서 모래바람 맞으며 비싼 달러를 벌어오신 덕분인데 뭔가 이대로 놓기에는 조금 아쉽더라고요.
저 정말 속상해요, 어머니. 제가 저렇게 제 입속은 못 챙긴 애라니까요, 어려서부터.
그러게요. 형님, 성준이는 어쩜 이렇게 말을 이쁘게 해요? 사업보다 정치가 더 어울리겠는데요?
누가 뭐를 해? 정치, 정치. 그 정치 한다 하는 놈들 때문에 내가 우리 순양이 이번에도 얼마나 더러운 꼴을 당했는지 여 모르는 사람 있나?
죄송합니다, 아버님. 아버님, 전 그런 뜻이 아니라.
최 검사야, 네 이번에 시장 선거 나갈라 한다는 말이 있던데 사실이가?
예, 그게 주변에서 하도 제가 적임자라고.
진양철이 사업 간판 말고 뭐 볼겠다고?
그게 다 이 진양철이 쌈짓돈 털어갈라 하는 기다.
최서방, 이 집에서나 무시하지. 밖에서는 부정부패 척결에 앞장서온 정의로운 검사예요. 아버지가 닭 잡는 칼로 야무지게도 부려먹은 덕분에요.
닭 잡는 칼로 소 잡으려고 하면 되나? 그 최서방한테는 검사가 딱이다.
아버지!
온 세상이 알아준다 하는 정의로운 너그 서방! 검사 옷 뺏기 갖고 여의도 바닥에 내놓을 생각이면 이참에 진양철이 사후 간판 떼고 친장기업 한번 해봐라. 어디 파리 한 마리 꼬이는지.
아니 왜 밥을 다 드시지도 않고 일어나세요? 왜?
큰오빠, 왜 가만히 있어? 최서방 지원 사격 해주기로 약속했잖아요.
아버지가 틀린 말씀 하시는 거 봤냐? 최서방, 서운하게 생각 마. 공안부로, 특수통으로, 꽃보직으로 날라다닌 거 다 아버지 그늘 아니야?
예, 물론입니다, 형님.
우리 최서방은 참 <laughs> 사람이 없이 자란 티가 안 나. 어? <laughs> 보통 없이 자란 애들이 눈치가 빠르거든요. 근데 아니 아버지 뻔히 알면서 그걸 또 순순히 시인을 하냐. 어? 이런 분란 일어날 거를 좀 몰랐을 거야. 저. <laughs>
다들 뭐 하는 거야?
왜 이래?
아, 최서방이 아직도 우리 집에 과외비나 벌러 다니는 시골내기 고학생으로 보여요? 똑똑히 지켜봐요. 정치인 최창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내가 꼭 보여줄 테니까. 가요.
아, 이렇게 좋은 날 소란 피워서 죄송합니다.